2020년 9월 20일 덕천제일교회 고등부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시간 가운데 우리가 예배로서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받아주시고 우리가 함께 모여 주님 앞에 예배하지 못함을 주님 그 마음을 위로하시고 하루빨리 그러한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본문 말씀은 시편 139편 13절에서 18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139편 13절에서 18절까지 말씀입니다. 네, 오늘도 역시 본문이 아래 설명란에 자세히 보시면 본문이 띄어질 거니까 그것을 함께 보면서 같이 따라가시면 되겠습니다. 시편 139편 13절에서 18절까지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주께서 내 내장을 지으시며 나의 모태에서 나를 만드셨나이다. 내가 주께 감사하옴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주께서 하시는 일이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내가 은밀한 데서 지음을 받고 땅의 깊은 곳에서 기이하게 지음을 받은 때에 나의 형체가 주의 앞에 숨겨지지 못하였나이다. 내 형질이 이루어지기 전에 주의 눈이 보셨으며 나를 위하여 정한 날이 하루도 되기 전에 주의 책에 다 기록되었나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내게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그 수가 어찌 그리 많은지요. 내가 세려고 할지라도 그 수가 모래보다 많도소이다. 내가 깰 때에도 여전히 주와 함께 있나이다. 아멘. 네, 반갑습니다. 우리 고등부 친구들 잘 지내고 계시죠? 설교를 하기 전에 조금 안타까운 소식을 우리 친구들에게 전해주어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이야기하겠습니다. 한 번 더 미뤘던 10월 10일로 예정돼 있었던 토요일 집회가 우리가 최종적으로 취소하기로 했습니다. 취소하기로 결정했고 그 취소하는 과정 속에서 전도사님 좀 마음이 속상하고 좀 기분이 좀 그렇습니다. 마음이 찢어지고 그런데 우리 친구들 역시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친구들도 굉장히 억울하기도 하고 안타깝기도 하고 또 마지막 수련회를 기대하면서 있던 친구들은 굉장히 속상하기도 했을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듭니다. 이런 상황이 얼마나 진짜 절망스럽고 속상하고 또 분노가 일어나고 여러 감정들이 우리 가운데 이렇게 섞여서 있는지 참 전도사님도 공감이 되고 동의가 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하루빨리 이곳에서 함께 예배하고 또 나아가서 함께 찬양하고 또 말씀 듣는 그런 귀한 시간을 허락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그 시간을 기대하고 기도하면서 기다리는 우리 덕딩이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성경을 보면요, 시가 하나 나옵니다. 이 시의 저자는요, 인생이 좀 펴질까 하면 위기가 닥쳐오고 좀 펴질까 하면 위기가 닥쳐오는 그런 아주 굴곡진 스펙타클한 인생을 살았던 시인입니다. 누구냐면 바로 다윗입니다. 다윗. 오늘 다윗을 통해서, 이 다윗의 시를 통해서 본인의 그 어려웠던 삶, 정말로 많은 굴곡이 있었고 스펙트란 그 아주 막 롤러코스터 같은 그런 삶 속에서 하나님을 어떻게 의지하였고 하나님 앞에 어떻게 순종하면서 믿음으로 나아갔는지 우리가 이 시간 함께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잠시 다윗의 인생을 한번 살펴볼까요? 다윗의 첫 등장은요, 이새의 집에서 첫 등장합니다. 다윗의 아버지 이새의 집에 사무엘이라는 선지자가 와서 사울 다음으로 세울 왕을 이제 기름 부으러 오는 장면이 나옵니다. 거기서 첫째부터 일곱째 형까지 다 지나치고 이새에게 또 없느냐, 이제 아들이 모두 왔느냐라고 물어보는 상황 속에서 있었을 때 이새가 한 명 있습니다 라고 해서 데리고 온 사람이 바로 다윗이었죠. 다윗은 양을 치던 그냥 한 소년이었습니다. 그 다윗이 기름 부음을 받고 후에 형들이 전쟁에 나간 곳에서, 전쟁을 치르고 있는 곳에서 도시락을 배달하러 갑니다. 이새 부탁을 받고 도시락을 배달하러 가서 거기서 하나님을 조롱하는 골리앗을 만나게 되죠. 하나님을 조롱하는 골리앗을 만나게 됩니다.
다윗은 그 골리앗의 조롱을 참지 못하고 분노하면서 내가 저 장군을, 저 골리앗을 죽이겠다. 이렇게 소년 다윗은 사울에게 이야기하고 전쟁에 나아가게 되죠. 그때 다윗의 모습은 어땠습니까? 칼과 창을 들고 있는 것이 아니라 물맷돌을 들고 골리앗과 싸우러 갑니다. 하나님을 조롱하고 있는 그 골리앗을 죽이겠다는 그 마음, 네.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했다는 그 이름 하나로 정말로 다윗은 담대하게 나아가서 골리앗을 죽이게 되죠. 그렇게 돼서 어떻게 됩니까? 사울의 사위가 됩니다. 사위. 왕의 사위가 되는 거예요. 엄청난 지위를 누리고 살 수도 있었지만 분위기가 어땠냐면 다윗은 나가는 곳마다 전쟁에서 승리하게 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울보다 다윗을 더 칭송하게 됩니다. 그것을 본 사울이 다윗을 시기 질투하게 되고 다윗을 죽여야 되겠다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사울이 다윗을 쫓아다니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게 되죠. 네. 참 근데 다윗은 그 사울을 미워하지 않았습니다. 죽일 수 있는 경우가 두 번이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사울을 죽이지 않았던 것이죠. 이제 다윗이 왕이 됐어요. 왕이 되고 어느 정도 안정 통치를 이루고 있는 그 상황 속에서 다윗이 범죄를 하죠. 네. 밧세바라는 자신의 충성스러운 아내, 충성스러운 부하 우리아의 아내였던 밧세바를 자신이 취하게 됩니다. 그리고 잔인하게 우리아를 죽이죠. 죄책감을 전혀 느끼지 못하다가 나단이라는 선지자를 통해서 또 죄책감을 느끼고 하나님 앞에 옷을 찢으며 회개하는 그 상황 속에 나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또 어떤 굴곡이 있느냐? 자신의 첫째 아들이었던 압살롬이 자신의 왕이 되기 위해서 반란을 일으킵니다. 역모를 꾀하는 그런 사건이 벌어지게 되죠. 어쩔 수 없이 압살롬을 죽일 수밖에 없었던 그 다윗의 마음. 여러분, 그런 상황 속에서 다윗이 자랐고 마지막에 결국에는 하나님의 성전을 짓고 싶다는 그 마음 하나로 하나님 앞에 기도했지만 그거조차 허락되지 않고 하나님 부르심을 받고 죽게 됩니다. 여러분, 이 인생을 보면요, 사실 우리가 가늠되지 않지만 왕으로서 그리고 한 남자로서 얼마나 비참하고 정말로 그 스펙타클한 그런 굴곡이 있는 그런 삶을 살았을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다윗이요, 어떤 시를 썼냐면요, 오늘 시를 쓴 겁니다. 오늘 시를 쓴 거예요. 오늘 시를 썼던 겁니다.
다윗의 시는 어떤 내용이 있냐면요, 우리 친구들 오늘 시는 여러분들 굉장히 익숙할 겁니다. 제이어스의 찬양 중에 139편이라는 찬양이 있죠. 시편 139편 하나님이여 어찌 그리 보배로운지요. 네, 하나님이여. 네, 이 찬양 여러분 아시죠? 그 찬양이 있는 시입니다. 그 시가 바로 다윗이 쓴 시인데 그 시의 주된 내용이 뭐냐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할 수 있으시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계획하셨고 하나님께서 나의 작은 것부터 모든 큰 모든 순간들까지도 나를 인도하시고 만드셨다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 시입니다. 다윗의 시에는 하나님의 지으심부터 우리 인생 모든 순간에 하나님께서 만드시고 이끄신다는 다윗의 분명한 믿음이 들어가 있는 시라는 거죠. 어떻습니까? 우리 친구들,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지금의 모습, 우리의 모습 속에서 하나님께서 분명히 원망스러운 친구도 있을 거고 하나님이 과연 있는 것이냐라고 생각하는 그런 의문을 가지고 살아가는 친구들도 있을 겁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분명하게 깨닫기를 원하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분명하게 존재하시고 하나님께서 나의 작은 모든 것부터 이 인생의 이 세상의 모든 것까지 주관하시고 이끌어 가시고 만들어 가신다는 그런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런 믿음을 우리에게 주셨고 우리는 그 믿음을 통하여서 아멘하며 순종하는 자세의 모습으로 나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순종의 고백이 뭐냐? 그 순종의 고백이 뭐냐? 24절에 이렇게 나와 있죠. 내게 무슨 악한 행위가 있나 보시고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나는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그러한 고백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정말 우리의 심령 가운데 강하게 또 깊게 확신하게 확신적으로 확신하며 고백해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의 상황이 우리가 믿음이라고 하는 것을 정말 가지고 살아갈 수 있을까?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정말로 우리에게 뚜렷하게 드러나는가? 라고 생각했을 때 아니라고 대답할 수 있는 친구들, 아니 맞다고 자신 있게 이야기할 수 있는 친구들이 많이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네. 왜냐하면 이제는 사실 교회에 안 나오는 것이 더 익숙해 할 수도 있거든요. 첫 번째도 그랬지만 지금 두 번째 상황이 터지고 나서 더 그런 마음이 들 수도 있을 겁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다윗의 모습처럼 하나님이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모든 것을 만들어 가신다, 나를 인도하신다라는 그 믿음이 순종으로부터 드러나는, 나를 정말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영원한 길로 인도하실 것이라는 그 확신을 가지고 고백하는 그 마음, 그 마음을 가지고 우리 친구들 오늘도 또 이번 주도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언제 다시 올 거라고, 언제 다시 모일 거라고 전사님이 확실하게 이야기해 줄 수는 없지만 하루빨리 그 상황이 나아질 거라는 믿음이 있습니다. 또 그 상황 속에서 우리 친구들이 다시 하나님 앞에 나와서 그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다시 신앙으로서 세워지는 은혜가 반드시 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러나 우리 친구들 그때에 그것이 생기는 것이 아니라 우리 친구들이 이 말씀을 보면서 예배에 참석하면서 예배에 참여하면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그 마음들이 이미 신앙으로서 세워지고 있는 과정이라는 것을 믿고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 친구들 대면 예배 되는 그날까지, 또 우리가 하나님이 부르시는 그날까지 살아가는 우리 귀한 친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으면서 지금의 상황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믿음을 더욱 강건하게 붙잡고 하나님 말씀 속에서 삶을 살아가는 우리 고등부 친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가운데 우리가 다윗의 시를 통해서 모든 것을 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 모든 것을 인도하시는 하나님, 모든 것을 다스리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되시고 주인 되시는 것을 믿음으로 그 믿음을 통하여 지금의 상황들에 순종하며 주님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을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는 우리 고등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우리 친구들 앞서 설교에 말했지만 우리 10월 10일 예정되었던 집회는 취소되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추후에 상황이 나아지면 또 한 번 더 기회를 마련해서 할 수 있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성경 필사하고 있는데요. 우리 친구들 많이 참석해 주셔서 말씀을 또 가까이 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고등부 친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기도문으로 모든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